굳이 많고 많은 선택지 중에 굳이 CC를 해야 할까? 좀 무섭던데? 되게 보면은.
안녕!
안녕. 나는 건국대학교 공과대학 사회환경공학부 직진사관 20학번 고건이라고 해. 반가워.
안녕! 나는 문과대학교 문화콘텐츠학과 20학번 박소영이라고 해요. 반가워요.
안녕.
안녕!
21학번 친구들도 이제 뭐 잡담방 아니면 공지방 이렇게 이제 톡방에 두 군데에 이제 초대가 되는데, 나는 이제 코로나라 더 못 만나니까 톡방에서라도 친해져야지 해서 거의 매일 카톡을 보게 했어.
<laughs> 야, 얘네 매일 대화방에다가.
아침에 그치, 약간 <clears throat> 우리 과가 그때 한 150명? 그 정도 있는데 아침에 일어나면 한 10시쯤 돼서 아, 동기들 다 일어났어요? 밥은 드셨어요? 이러고 점심은 뭐 드셨어요? 이러다가 아, 저 저녁에는 술 먹으러 한 번 이렇게 딱 동기들 몇 번 만날 때가 나갈 때가 있었는데 이제 카톡방에다가 투표를 해서 오늘 나오는 사람 투표해주세요 하면은 투표를 했는데 이제 그러면 이제 애들이 좀 얼굴을 보러 막 많이 오고 그때 이제 다 같이 좀 친해지고.
좀 다 했어요.
저도 다 했어요.
응.
그러니까 근데 그건 있어요. 그 둘 다 하는 사람은 하나만 하거나 아니면은 그 두 개 다 손 놓은 사람보다는 아무래도 좀 개인적인 시간이 좀 부족하긴 한데 어떻게 둘 다 해보고 싶은데
맞아. 해보고 싶은 거 다 해봐야지. 그리고 1학년 때 안 하면은 뭔가 못할 것 같고 다음에.
좀 그리고 1학년 때 아무것도 안 했어? 이런 느낌이기도 하고 좀 큰 동아리 들어갈수록 사람을 아무래도 많이 만나다 보니까, 그리고 또 그렇게 동아리를 하면은 자기 과 말고도 다른 과에서 이제 새로운 알게 된 사람들이 있어서 되게 많이 추천하는 게 동아리. 그리고 학생회를 하면 우리 과에 선배들을 되게 빨리 만날 수 있다?
맞아. 그리고 유대감 같은 게 되게 더 빨리 형성되는 것 같아요. 학생회가 특히.
약간 우리 학생회, 우리 과에 있어서. 근데 제일 중요한 건 본인이 먼저 다가가야 된다.
맞아. 적극적인 후배는 언제나 사랑받는다. 일감은 확인을 다 본 적 있어요.
전 다 봤죠.
난 못 봤. 저는 가을, 겨울밖에 못 봤는데 겨울이 조금 더 예쁜 것 같아요.
쌀쌀해질수록 일감은 되게 예쁜 것 같고, 예쁜 거보다 이제 여름, 그리고 특히 습한 날은 일감호를 좀 피해 다니자. 생각보다 물비린내가 좀 심하다.
물비린내?
<laughs> 견디기 조금 힘들다.
아, 선배님들이 말하기를 봄에 벚꽃 필 때 그 시즌이 진짜 예쁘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 동생네 앞에 그 쫙 그 벚꽃길 자주 볼 수 있다.
아, 벚꽃 이렇게 쫙 있는.
그리고 그 사람 주변 사람까지 내가 어느 정도 알 수가 있잖아.
아,
그러면은 그냥 누굴 만난다고 해도 아, 그분 만나는구나. 그분 그 내 친구 누구 친구인데 이런 식으로 알 수 있으니까 조금 더 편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.
굳이 많고 많은 선택지 중에 굳이 CC를 해야 할까? 좀 무섭던데? 되게 보면은 거의 학교 다니면 매일 보는 거니까. 근데 헤어진다고 해서 또 매일 안 보는 게 아니니까. <laughs>
장단점이 확실하지. 장점은 매일 본다. 단점도 매일 본다.
단점은 매일 본다.
<laughs> 근데
그리고 그 뭐지? CC를 했던 사람들 얘기 들었는데 이제 CC 할 때는 그렇게 막 시간표 같이 맞추고 이래도 잘 못 보던 사람이 꼭 헤어지고만 나면은 그렇게 잘 보인다.
동아리 들어가면 좋은데 동아리에서 만나요.
아, 동아리는 오히려 더 괜찮은 게 큰일 나면 이제 나가면 되니까. 그래서 꼭 그리고 동아리에서도 다른 단과대를 만나시는 걸 추천합니다.
과 CC는 비추, 그냥 CC는 추천. 어때?
그냥 CC는 추천. 과 CC는 좀 많이 힘들어요.
과 CC는 좀 아닌 것 같아. 그럼 우리 이것도 생각해보자. 코로나 끝나면 뭐 하고 싶어?
일단은 좀 떼거지로 만나고 싶다.
응. 맞아, 맞아.
좀 사람들 많이 좀 만나고 싶은데 아,
그치, 회식하고. 솔직히 회식의 맛은 30명 빡 모아가지고 짠 이렇게 가서 만나고 그런 건데.
막, 이러면서 돌돌 일어서서 막 돌고 해야 되는
맞아, 맞아. 그거지. 근데 그게 많이 힘들었으니까 지금은.
그러고 약간 작년에 그래도 뭐지? 코로나 좀 덜 할 때 했던 것 중에 제일 생각나는 게 한강 가는 거. 동기들이랑 한 근데 그게 진짜 가서 약간 엽떡이랑 뭐 치킨 같은 거 한두 개 시켜놓고 옆에 편의점 가서 <clears throat> 뭐 맥주랑 술 좀 사와가지고 돗자리 빌려서 하면 아무것도 안 하고 얘기도 안 하고 그냥 먹기만 하는데도 재밌어.
아, 맞아. 맞아. 한강 안 가봤다, 동기들이랑. 그런 그게 있겠다. 진짜 확실히.
한강 가는 거 좀 많이 추천합니다.
너는요?
약간 그 시즌에 맡아야 되나? 학기 초.
아, 기초에.
그 딱 옷 받았을 때, 그때는 이제 막 어디 가도 다 야구 정보 막 보이고 이러는데, 한 달 지나면은 또 싹 사라지고, 그렇게 봤었던 것 같아.
9월, 10월 달에는 학교 가면 진짜 많이 입고 다니던데.
그리고 조금 지나면 이제 학점, 과점보다 이제 도빠를 많이 입지.
그치, 그치.
도빠가 이제 따뜻하고 길고 편하니까 그걸 엄청 사람들이 많이 입는 것 같아.
근데 보통 학장이나 과장 같은 거는 약간 기숙사나 학교 근처 사는 친구들이 많이 입는 것 같아.
나도 기숙사 살 때 진짜 거의 맨날 입고 다녔던 것 같아.
음.
왜냐면,
나는 지하철을 타고 와야 되잖아요.
음,
나는 그 학장, 과장을 입고 구호선을 탈 수 없어. <laughs> 진짜 사람들이 나를 안 보지만
그 느낌이 있단 말이야.
나는 입을 수 없었어.
어,
아이패드.
아이패드?
아이패드.
아이패드?
아이패드.
아이패드도 그런데,
근데 이건 진짜 이 친구가 어느 과인지에 따라서 정말 달라질 것 같은데.
그렇기도 하고 수업을 어떤 수업을 듣느냐가 그런 아이패드 이런 게 필요할 수도 있는데 그 수업을 듣는 건물에 따라서 운전면허가 필요할 수도 있어요.
맞아, 맞아.
왜냐하면 스키거인이랑 이제 그 전동 킥보드를 이제 많이 몰면은 타게 되니까 그러려면 이제 운전면허가 필요할 수도 있다.
아, 킥고잉 같은 거. 그치. 그리고 영상 편집이나 일러스트레이터를 좀 많이 써야 되는 친구 같으면 사양이 정말 좋은 컴퓨터.
음, 그런 것도 많이.
그 정도?
미련 안 남게 해보고 싶은 거 다 해보길 추천한다. 선배들이 봤을 때도 이제 신입생 버프 같은 게 있으니까 해보고 싶은 거 다 해봤으면, 그리고 잘 즐겼으면 좋겠다.
저도 그랬었지만 우리가 막 어디 막 놀러 가고 사람들 많이 모이고 그러긴 조금 힘들잖아요.
그쵸?
그래서 그런 거에 너무 왜 못하지 우리는? 이런 생각 하시지 말고 그냥 그 상황에서 할 수 있는 것들, 우리가 할 수 있는, 누릴 수 있는 것들을 조금 찾아보면서 좀 행복하게 지냈으면 좋겠어요. 학점도 잘 챙기시고. <laughs> 인스타 여기 올려주시는 거예요?
인스타 홍보하면 될까요? 여기 딱 인스타 홍보.
저는 뮤지컬을 굉장히 좋아해요. 전시랑.
저는 음주와 가무를 되게 좋아합니다.
비슷한 거 좋아하네요. <laughs> 안녕.
<laughs> 고마워. 학교에서 봐요.